이차 방정식의 활용. 먼저 근의 개수부터 볼게요. 우리 이차 방정식 기본 형태 어떻게 생겼어? 이차식이어야 되니까 뭐예요? 이차 방정식.
X X제곱
그냥 x제곱?
에이엑스
에이엑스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영 이렇게 두기로 했지. 그리고 x제곱이 없어지면 안 되니까 x제곱의 계수가 영이 아니어야 된다는 조건이 있어요. 얘의 근! 근 구하라 그러면 어떡해? 인수분해 할 수 없지? 그럼 뭐 쓸 거야? 근의 공식 쓰면 되죠? 어. 그래서 얘의 해 또는 근을 구하라고 하면 우리는 근의 공식 쓰기로 했어. 그럼 x가 이에이분의 잠깐만. 그럼 얘의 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해서 근을 구할 거죠. 그럼 요 근의 공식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는 거야. 이 이차 방정식의 근의 개수를 알고 싶을 때 우리 근을 구할 필요는 없이 개수만 구할 수 있는 더 간단한 방법이 있다면 그 방법을 쓰는 게 좋겠죠. 근이 두 개인 이유가 뭐였어? 근의 공식을 썼을 때 플러스 루트 하나 마이너스 루트 하나 이렇게 근이 두 개 있는 거였죠? 그래서 첫 번째, 우리는 근호 안에 있는 요 값만 볼 거야. 얘만 보면 알 수 있어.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커? 그러면 뿔마하고 뒤에 뭔가 남아있는 거죠? 그럼 근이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두 개가 되겠지? 어, 숙제 잘해와. 어. 뒤에 학원 있다 그랬지? 그래서 첫 번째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면 루트 부분이 살아있으니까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하나, 그다음 마이너스 루트 하나. 그래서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 거예요. 서로 다른 두 근이라고 할 거고, 두 번째는 이 부분이 영이 되면 얘가 영이 되면 <coughs> 뿔마 영에서 없어지겠지? 그럼 근이 뭐야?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라는 근 하나만 갖겠죠? 근이 하나라는 건 뭐야? 중근을 갖는다는 거지? 맞아? 근이 한 개인 거. 그리고 얘가 영보다 작아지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작대. 근호 안에 음수 들어갈 수 있다 그랬어? 안 되죠? 음수의 제곱근은 없기 때문에. 그럼 근호 안의 수가 영보다 <clears throat> 작으면 근이 없다고 해야 돼. 이런 수는 우리가 없는 수라 그랬지? 인정하지 않기로 했어요. 그래서 근호 안의 값이 음수인 경우에는 근이 없다라고 해주시면 돼요. 이건 고등학교 일 학년 가면 근호 안의 수가 음수인 것도 인정을 해줄 거야. 그때는 근이 있다고 할 건데 중학교 과정에서는 이렇게만 봐주시면 돼요. 그럼 근의 개수를 물어봤어. 그럼 얘는 두 개인 거고 얘는 한 개 갖는 거고 얘는 근이 없는 거죠? 어. 그럼 근의 개수를 구해라 했으면 복잡하게 요거 다 풀어낼 거야? 아니지. 뭐만 보면 돼? 근호 안에 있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의 값만 보면 돼. 그래서 우리가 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는 식을 중학교 땐 그냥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라고 부를 건데 고등학교 가면 근의 개수를 판별해낼 수 있다라고 해서 판별식이라고 할 거예요. 요것만 가지고 근의 개수를 알 수 있으니까. 그래서 판별식 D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건데 우리는 그냥 식 그대로 읽어주면 된다. 그럼 필수 문제 일 번 볼게요. 다음 보기의 이 차 방정식 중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 것을 모두 고르시오 했어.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데 요거 밑줄 쳐주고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다는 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어떻다는 거야? 커야지 서로 다른 두 근을 갖겠죠? 맞아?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서로 다른 두 근이라는 말이 없이 그냥 근을 가질 때 라고 하는 경우도 나와요. 근을 갖는다는 건 두 개 가져도 되고 하나 가져도 되지. 맞아? 그러면 서로 다른 두 근을 갖거나 중근을 갖는 경우잖아. 그럼 이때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의 범위는 어떻게 되겠어? 영보다 크다면 두 개, 영과 같다면 한 개 갖는 거죠? 그래서 가질 조건이라고 하면 크거나 같다고 해서 써주실 거예요. 그럼 저 문제로 다시 가볼게. 얘는 영보다 커야 돼. 그러면 A, B, C 가지고 구해보면 되겠죠? 기역에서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. 그럼 영보다 어때? 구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영보다 작겠지? 얘는 근이 없어요. 영 개. 니은은 A, B, C. 그러면 b제곱 삼십육 마이너스 사 에이 씨. 그럼 얘는 영 나오지? 그럼 얘는 뭘 갖는 거야?
한,
중근 갖는 거지? 중근. 근 한 개. 디귿은 A, B, C. 구 마이너스 사, 아, 구랜다. b제곱이니까 사십구 마이너스 사 에이 씨 해서 얘가 양수되니까 무조건 영보다 크겠지? 꼭 끝까지 계산 안 해도 돼. 그럼 얘는 근이 몇 개? 두 개. 서로 다른 두 근. 디귿이 맞는 거고요. 리을은 A, B, C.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. 그럼 얘도 영보다 크겠지? 서로 다른 두 근. 미음은 정리부터 해야겠죠? 미음식은 전개부터 할게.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구는요. x제곱 플러스 이 엑스는 영이에요. 얘는 뭐 그냥 인수분해 되네, 눈으로 봤을 때. 그럼 그냥 해버려도 돼. 꼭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안 써도 돼. 그럼 얘는 근이 몇 개야? 두 개. 서로 다른 두 근. 영 또는 마이너스 이잖아. 그쵸? 그래서 미음도 맞고요. 비읍은 여기다 얼마 곱해? 음, 십이 곱하고서 봐. 그러면 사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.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 영보다 작은 거죠? 그럼 얘는 근이 없는 거지. 영. 그래서 디귿, 리을, 어, 미음 이렇게 세 개가 될 거예요. 이게 중요해. 필수 문제 이 번. 방정식을 하나 주고 근이 다음과 같을 때 상수 k의 값 또는 범위를 구하래요. k의 값이 나오는 건 중근을 갖는 경우고 범위는 부등호 이용하는 거니까 근이 없거나 두 개일 때가 나오겠죠. 그럼 일단 이 차 방정식 있잖아.
이거 가지고 써볼 거야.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데 그럼 얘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어때? 큰 거죠? 중근을 갖는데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인 거죠? 근이 없대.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작은 거지? 이 각각의 경우 확인해주면 돼요. 그러면 b제곱 구 마이너스 사, 일, 얘가 c인 거야. 이 케이. 얘가 영보다 크다. 그럼 구 마이너스 팔 케이가 영보다 커. 그러면 팔 케이는 마이너스 구보다 작은 거지? 맞아요? 그러면 k는 마이너스 팔분의 구보다 작다 라고 범위가 나오고, 그 다음 거 쓸 건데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정리된 거 바로 가져다가 써도 되겠지? 구 마이너스 팔 케이가 영이야. 그럼 팔 케이는 구 마이너스 구. 어? 나 어디서 틀렸어? 플러스네. 그쵸? 맞아? 어. 그러면 팔 케이는 구, 케이는 팔분의 구. 케이의 값이 나온 거고, 얘는 구 마이너스 팔 케이가 영보다 작으니까 팔 케이가 구보다 클 거고 케이는 팔분의 구보다 크다. 이렇게 범위가 나오는 거죠. 해주시면 돼요. 그 다음 백십칠 쪽 이 차 방정식 구하기. 얘는 생각해봐. 어떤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x제곱의 계수가 일이고 두 근이 이랑 삼인 이 차 방정식을 구하래요. 두 근이 이랑 삼이 나왔어, 얘들아. 그러면 얘는 인수분해해서 구할 수 있겠지? 맞아? 기주 여기 봐. 인수분해해서 이와 삼이 나오려면 인수분해한 식의 모양이 뭐가 돼야겠어? 엑스 마이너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 나와야지 x는 이 또는 삼이 나오겠죠? 맞아? 거꾸로 생각하는 거야. 그러면 얘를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은 영이잖아. 여기서 x제곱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그냥 일 써주면 되는데, 만약에 x의 개-, 제곱의 계수가 이래. 그럼 요 근은 그대로 두고 맨 앞에만 이를 곱해주면 되겠죠? 그럼 여기서 이 마이너스 십, 십이 이렇게 바꿔서 적어주면 돼. 요 방법을 쓸 거야. 그러면 봐봐.
x제곱의 계수는 이라고 그대로 두고 중근 마이너스 삼을 갖는 이 차 방정식을 구하래요. 중근을 갖는다는 건 인수분해한 모양이 어떻게 돼? 완전 제곱식이 나온다는 거지? 중근이니까? 그럼 얘는 x 플러스 삼의 완전 제곱이 되겠네? 그리고 x제곱의 계수가 이라고 했으니까 맨 앞에 적어주면 되겠죠? 그리고 얘를 전개해서 정리해주면 되는 거야. 이 방법 쓸 거예요. 그러면 여기서 하나 어, 이제 정리를 해볼게. 문자 가지고서. x제곱의 계수가 a고 두 근이 알파, 베타라고 할게요. a, b 말고 그냥 다른 문자라고 보면 돼. 이 차 방정식을 구하고 싶어. 그러면 두 근이 알파, 베타니까 x 빼기 알파, x 빼기 베타는 영 해주고 요 맨 앞에다가 뭘 적어줘야 돼? x제곱의 계수 곱해주면 되겠죠? 요게 그 이 차 방정식의 형태가 되는 거야. 여기에서 끝내지 않고 우리 하나 더 가볼게. 요걸 한번 전개해 볼게요. 요 식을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베타 x 마이너스 알파 x 나오지? 그래서 마이너스로 묶어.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의 x, 그 다음 둘이 곱하면 플러스 알파 베타 이렇게 나오겠지? 하고 중괄호로 묶고 맨 앞에 a는 영 이런 모양의 이 차 방정식이 나오겠네. 얘를 풀어서 쓴 것 뿐이에요. 이렇게 써놨더니 어떤 특징이 보여? 여기가 뭐야? 두 근의 합이죠? 얘는 두 근의 곱이지? 그래서 우리가 정리를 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x 플러스 두 근의 곱은 영 이렇게 이 차 방정식 세워줄 수도 있어요. 두 근을 알 때 이 과정을 거쳐서 와도 되지만 한 번에 두 근의 합과 곱을 써도 되는 거지? 맨 앞에 x제곱의 계수는 잊지 말고 적어주고. 그래서 요거까지 세 가지 형태 기억해줘. 됐죠? 그럼 이제 문제로 가볼게요. 필수 문제 삼 번. 다음 이 차 방정식을 구하시오. 일 번 두 근이 마이너스 일하고 오래요. 우리 저거 세 가지 방법 다 써볼게. 일단 첫 번째 거. 두 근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x 플러스 일과 오는 x 마이너스 오.
이렇게 되겠지? 그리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이라고 했으니까 맨 앞에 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상관없죠? 이대로 나타내지 말고 전개해서 써주시면 돼요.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. 이게 답인 거야. 됐어? 그러면 두 번째 방법 써볼게. 두 근의 합, 두 근의 곱. 얘들아, 이거 쓸 때 여기 조심해야 돼. 합 앞에는 뭐야? 마이너스야. 마이너스 합. 마이너스 합 x예요. 뒤엔 플러스고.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이니까 뭐라고 적어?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사. 합의 x 플러스 두 근의 곱인 거죠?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삼는 영 해주고 x제곱의 계수가 뭐야? 이래요. 이거 빼먹으면 안 돼. 그러면 맨 마지막에 이 곱해주면 되겠지? 이거 정리하면 얼마야? 정리하면 일단 이 x제곱 플러스 칠 엑스 곱하니까 플러스 십이 이렇게 될 거고, 답 쓸 때는 전부 다 분배해서 이 엑스제곱 플러스 십사 엑스 플러스 이십사는 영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. 됐어? 두 번째 방법 이해돼? 얘는 그냥 바로 인수분해 형태로 적어준 거고, 얘는 두 근의 합, 두 근의 곱 이용해서 만들어준 거예요. 삼 번! 중근이 삼이래. 중근을 갖는데 그럼 뭐야? 완전 제곱식 갖는다는 거죠. 엑스 마이너스 삼의 완전 제곱은 영이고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일이래. 그럼 이 앞에 마이너스 일 적어주시면 돼요. 그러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구는 영이고 전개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는 영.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죠? 됐어? 어렵지 않죠? 백십구 쪽 봐봐. 이제 활용 문제예요. 활용. 그냥 실생활 활용이니까 우리 앞에서 일, 이 학년 때 해왔던 활용 문제처럼 풀면 되는데 얘는 가장 쉬워. 유형도 많지 않고 식 세우는 것도 간단해요. 해볼게. 필수문제 사 번. N각형의 대각선의 개수, 이거 우리 일 학년 이 학기 때 배웠던 거야. 사실 외우고 있어야 되는데 얘는 친절하게 문제에서 알려준 거죠. N각형의 미지수가 n이야. 대각선의 개수 알려주고 대각선의 개수가 몇 개? 이십 개래. 그러면 요 식 그대로 이분의 n 곱하기 n 마이너스 삼이 얼마라는 거야? 이십. 이렇게 식 세워주면 되는 거지? 요거 풀어서 n 구하면 돼요. 그러면 양변은 얼마 곱해? 이부터 곱할게. 그럼 n제곱 마이너스 삼 엔은 사십. 얘 이항하면 마이너스 사십은 영 이렇게 되겠죠? 인수분해 되지? 오, 팔, 사십. n 마이너스 팔, n 플러스 오는 영이고요. 그러면 n은 팔 또는 마이너스 오지. 근데 마이너스 오각형 있어? 없죠? n은 자연수가 돼야 돼. 그래서 얘는 뭘 물어봤지? 사각형을 구하시오 했으니까 팔각형 이렇게 한글로 써줘야 돼. n은 팔 해주면 안 돼. 그럼 답이 아니야. 문제에서 원하는 답을 써주셔야 돼요. 됐어? 오 번. 연속하는 두 홀수의 곱이 백구십오래. 밑에 있어. 연속하는 두 홀수. 홀수는 일, 삼, 오, 칠 이런 애들이잖아. 얼마씩 커져?
이십.
이씩. 얼마씩 작아져? 이씩 작아지는 거죠? 이만큼 차이 난다는 걸로 두고 미지수 정할 거야. 두 홀수를 구하래요. 큰 거 작은 거 상관없이 둘 다 구하라네? 그럼 내 맘대로 두면 되지. 작은 홀수를 x라고 하면 큰 홀수는 얼마? x보다 이만큼 크겠지? x 플러스 이 라고 놓고 방정식은 뭐라고 세워? 두 홀수의 뭐가? 곱이 백구십오. 그러면 x와 x 플러스 이를 곱한 게 백구십오래요. 전개. x제곱 플러스 이엑스 이항해서 마이너스 백구십오는 영이야. 홀수니까 무조건 인수분해 되겠지? 답은 인수분해 할 건데 백구십오 뭐 곱하기 뭐 해야 돼? 잘 안 보이면 소인수분해 해봐. 오, 삼십오, 오, 구, 사십오, 삼, 십삼. 그럼 이렇게 하면 십오, 십삼 해주면 되겠죠? 십오 곱하기 십삼. 그러면 플러스 이니까 이렇게 소인수분해서 찾으면 돼. 큰 수는. 그러면 인수분해가 x 플러스 십오, x 마이너스 십삼은 영, x는 마이너스 십오 또는 십삼인데 우리는 십삼을 선택해야겠죠. 답은 두 홀수잖아. 십삼과 십오 적어줘야겠지? 십삼, 십오. 됐어요? 괜찮죠? 백이십 쪽 필수문제 육 번.
사탕 백육십오 개를 남김없이 나눠준대. 학생 수를 구하래요. 우리는 학생 수를 미지수로 둘게. 이렇게 두고 사탕 전체 사탕의 개수가 백육십오 개래. 이걸로 식 세울 거야. 한 사람이 받는 사탕의 개수는 학생 수보다, 학생 수 우리가 x라고 놨지? 얘보다 사만큼 적대. 그러면 한 사람당 엑스 마이너스 사 개씩 받는 거죠. 그럼 전체 사탕의 개수 어떻게 구해? 학생 수 몇 명? x명이 한 명당 엑스 마이너스 사 개의 사탕을 받을 거야. 그걸 곱한 게 전체 개수 백육십오. 돼요? 이건 너희들이 풀어. 전개해서 이항해서 우변을 영으로 만들고 인수분해 하시면 돼요. 자연수로 나오잖아, 사탕의 개수는. 그런 경우는 전부 다 인수분해로 될 거야. 필수 문제 칠 번. 이것도 식을 아예 저, 주어준 거라서 쉬운 문제. 봐봐. 요런 문제에서는 줄줄이 다 읽지 말고 지면에서 수직인 방향으로 초속 이십오 미터는 필요 없어. 이미 얘가 계산해서 식 써줄 거야. 설명한 거야. 어떻게 나온 식인지. 쏘아올린 물로켓의 T초 중요해요. T초. 시간이 T구나. 미지수가 T인 거고 높이가 요거구나. 이렇게 두 개만 보면 돼, 얘들아. 됐어? T초 후에 높이는 마이너스 오 티 제곱 플러스 이십오 티. 시간을 여기다가 대입해주면 되는 거죠. 얘는 일단 요거부터 한번 설명 들어볼게. 지면이 있어. 지면. 땅 바닥 말하는 거지. 높이 얼마야?
영.
어, 바닥은 영 미터라고 두면 돼요. 여기에서 물로켓이든 뭐 공을 던지든 이렇게 쏘아 올렸어. 그럼 최고 높이에 갔다가 다시 떨어지겠지. 맞아? 그러면 내가 쏘아 올린 지 뭐 예를 들어서 삼 초 후에 높이를 알고 싶어. 그러면 여기가 삼 초라면 삼 초, 아, 삼 초가 아니고 그냥 높이로 갈게요. 뭐 삼, 십 미터? 십 미터가 되는 시간을 구할 거야. 지금 초가 미지수니까. 십 미터가 되는 시간을 구해라 했는데 십 미터가 되는 순간이 몇 번 있어?
두 번 있는 거지. 올라가면서 한 번, 내려오면서 한 번이야. 그래서 문제에서 처음으로 십 미터가 되는 것은? 이라고 하면 더 가까운 시간 써주면 되고, 처음으로 이런 말 없어. 그냥 십 미터가 되는 것은 몇 초 후냐라고 하면 일 번, 이 번 둘 다 써줘야 돼. 몇 초, 몇 초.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. 만약에 이차 방정식을 풀었는데 중근이 나왔어. 그 말은 뭐야? 최고 높이가 된다는 거죠. 이때 시간은 한 번밖에 없잖아. 그때는 중근을 갖는 게 되는 거야. 이해돼? 그리고 다시 지면에 떨어지는 것은? 이라고 물어보면 뭐예요? 높이가 영이라고 두면 되는데 지면이니까 떨어지는 거니까 여기야 여기야. 나중에 되겠지? 떨어지는 거? 던지기 전 영 초랑 몇 초 이렇게 나올 거예요. 인수분해가 뭐 이런 식으로 뭐 나올 거야. 이렇게 x가 하나 나오는 모양으로. 그래서 떨어지는 것은 이라고 하면 나중 것만 써주고, 높이가 영 미터가 되는 것은 이라고 하면 둘 다 적어주면 되고, 그 차이점 그것만 보면 돼요. 그럼 문제 볼게. 물로켓의 높이가 처음으로 삼십 미터. 처음으로 삼십 미터. 그럼 이 높이를 뭐라고 두면 돼? 삼십이라고 놓고 식을 세울 거예요. 그러면 이차 방정식은 마이너스 오 티 제곱 플러스 이십오 티는 삼십. 얘 이항하면 마이너스 오 티 제곱 플러스 이십오 티 마이너스 삼십은 영이야. 마이너스 오로 나눌게. 나누면 오 티 제곱, 아니 마이너스 오로 나눴죠? t제곱 마이너스 오 티 플러스 육은 영. 돼요? 인수분해 되지? t 마이너스 이, t 마이너스 삼은 영. t는 이 또는 t는 삼. 그러면 처음으로 삼십 미터라고 했잖아. 그럼 뭐예요? 이 초. 이 초 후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. 그럼 이 번. 이 물로켓이 지면에 떨어지는 것. 떨어진다는 건 높이가 몇이라는 거야? 지면 영 미터인 거죠? 어, 지면에 떨어지는 것, 나중 것 찾아주면 되는 거야. 그럼 얘도 이 높이를 뭐라고 놔? 영이라고 놓을 거예요. 마이너스 오 티 제곱 플러스 이십오 티는 영. 마이너스 오로 나눠. t제곱 마이너스 오 티는 영이고, 공통인수로 묶으면 되지? 곱셈 공식 안 돼요 하고 가져오지 마. 공통인수로 묶는 거야. 더 쉬운 거예요. 티 마이너스 오는 영. 그러면 t는 영 또는 t는 오 이렇게 나오잖아. 지면에 떨어지는 이라고 했죠? 그래서 던지기 전 떨어지는 거. 그래서 몇 초?
오 초 후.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. 됐어? 그럼 칠 다시 일 번도 막 뭐 초속 어쩌고저쩌고 읽을 필요 없이 x초에 동그라미 하고 높이 구하는 식 준 거지? 그대로 표시하고 문제 풀어주시면 돼요. 필수 문제 팔 번. 도형. 가로를 이만큼 늘리고 세로를 사만큼 줄여서 만든 직사각형의 넓이가 칠십이. 처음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구하래. 그럼 처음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뭐라고 놔? 처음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x 센티미터라고 두면 되겠죠? 그럼 여기서 처음 정사각형이 얘들아 요거야. 그럼 여기가 x, 여기가 x인 거지? 그리고 나중 거가 가로는 이만큼 늘렸어. 그리고 세로는 사만큼 줄였어. 요거의 넓이를 알려준 거죠? 얘 넓이가 지금 칠십이 제곱센티미터래. 요거 이용할 거야. 만든 거. 그럼 얘는 가로 곱하기 세로 하면 넓이 나오겠죠? 얘 넓이. 그럼 얘 가로의 길이는 얼마야? x 플러스 이. 세로는 x 마이너스 사. 됐어? 그러면 가로 x 플러스 이, 세로 x 마이너스 사 곱한 게 칠십이. 그리고 이차 방정식 풀어주면 되겠지? 됐어? 푸는 건 너희들이 해요. 여기까지 한번 다 풀어봐.